아모스 오 장 칠 절에 정의를 쓴 쑥으로 바꾸며 공의를 땅에 던지는 자들아. 사회의 정의와 공평함이 공평, 그러니까 사회의 정의와 공평함이 가득 차야 되는데 그런 공평함을 가져와야 될 공의가 오히려 사람들에게 쓰라린 고통과 쓴맛, 쓴쑥, 그러니까 재앙만 가져다 주고 변질되었어요. 변질됐어. 정의가. 그리고 지켜야 될 도덕적 의무와 올바른 행위, 올바른 행위가 마치 쓸모없는 물건처럼 땅바닥에 내팽개쳤어요. 저 이런 친구 봤거든요. 막 이렇게 아이스크림 먹고 껍데기. 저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주머니 넣었다가 이제 쓰레기에 버리는데, 아, 예전 얘기야. 이제 어렸을 때. 그냥 휙 버리는 거야. 그것도 이제, 이제 줍기 힘든 이런 나무, 나무 이런 데다가. 아니, 버릴 거면 차라리 이제 길 가운데다 버리라고 청소하는 사람이 줍기 쉽게. 그런 것처럼 아무 쓰잘데기 없는 것으로 만들었어요. 공의를. 그래서 정의를 쑥으로 바꾸고 공의를 땅에 던지, 공의를 땅에 던져요. 땅에 던져. 공의를 아무 쓰잘데기 없는 것으로 만들어버렸어요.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아모스 선지자는 이런 사회적 불의와 도덕적 타락 때문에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을 것이라고 경고해요. 북이스라엘 사람들아, 여호와의 날이 오기를 학수고대하는데 오지 않기를 바라야 돼. 너, 너, 너희들 죽는다. 너희들이 지금 어, 행동을 그딴 식으로 하면서 지금 어, 하나님의 공의가, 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려고 하느냐.